클라이밍을 처음 시작하면 대부분 이런 느낌이에요. 홀드에 발을 올렸는데 자꾸 미끄러지고 몸이 흔들리니까 팔에만 힘이 들어가고 겨우 삼십 분만 지나도 체력은 바닥나고 실력은 전혀 늘지 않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문제의 핵심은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렌탈 슈즈를 신는데요. 보통 바닥이 두껍고 휘청거리니까 홀드를 제대로 밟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몸이 흔들리고 팔에만 힘이 들어가고 체력은 금방 소진됩니다. 많은 초보자가 실력이 늘지 않는다 라고 느끼는 이유는
오.
사실 발끝의 힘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서 생기는 거예요. 즉 기술 문제가 아니라 장비 문제인 셈이죠. 그래서 조금 비싸더라도 입문 단계에서 신발에 투자하는 게 훨씬 합리적입니다. 클라이밍에서 중요한 건 손뿐만 아니라 발이에요. 발끝으로 체중을 한 점에 전달해야 작은 홀드에서도 안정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렌탈 슈즈는 그게 잘 안 돼서 몸이 흔들리고 팔과 어깨에만 힘이 들어가게 돼요. 초보자들은 금방 지치고 실력도 쉽게 늘지 않죠. 그래서 왜 실력이 안 느느냐가 아니라 왜 신발이 문제인가를 이해하는 게 먼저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암벽화입니다. 발가락을 모아주고 고무 마찰력을 높여 작은 홀드에서도 안 밀리는 느낌을 만들어주죠. 이 느낌 하나가 기술 향상 속도를 높이고 체력 소모를 줄여주며 초보자의 성장 속도를 확 바꿔줍니다. 한마디로 암벽화는 손 힘보다 발 힘을 믿게 해주는 도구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또 다른 장벽이 있습니다. 초보자가 가장 많이 포기하는 이유는 바로 발이 너무 아파서 오래 신을 수 없다는 점이죠. 삼십 분만 신어도 통증 때문에 벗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때 테나야 알아이가 차별화됩니다. 과하게 조이지 않으면서도 발가락 힘을 충분히 모아주기 때문에 통증을 크게 줄여주고 오래 신을 수 있죠. 오래 신으니까 퍼포먼스도 금방 올라오고 운동 지속력도 높아집니다. 테나야 알아이는 기술을 당겨주는 신발은 아니에요. 대신 초보자가 발을 믿고 오래 쓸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저는 이 신발이 실력을 키워줬다기보다 클라이밍을 포기하지 않게 해줬다고 생각해요. 그럼 왜 테나야 알아이를 선택했는지 궁금하신가요? 너무 공격적인 상급자용 신발은 통증이 심하고 너무 무딘 입문용은 실력 향상이 느립니다. 알아이는 그 사이에서 초보자가 오래 신으면서 발을 믿고 쓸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어요.
결국 초보자에게 필요한 암벽화는 단순히 좋은 신발이 아니라 잘 밟히고 안 아프고 실력이 빨리 늘게 도와주는 신발입니다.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테나야 아라이가 그 선택지 중 하나죠. 클라이밍을 오래, 재미있게, 안전하게 즐기고 싶다면 처음부터 발을 믿고 설 수 있는 신발에 투자하세요. 실력이 늘기 전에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는 신발, 그게 바로 입문자 암벽화입니다.